아, 플로렌님.
조용히 해, 나 집중할 거야 이제.
화이팅!
나 부르지 마, 집중할 거야. 아이씨.
세포 세포.
왜? 아이씨! 짜증나네 진짜. 아이, 괜찮아, 십 분 있어, 십 분 있어. 우와, 나 왜 죽었어?
<laughs>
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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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빨리 와라.
어. 용 어딨어?
없어요.
아! 아이씨.
<laughs>
아.
조졌다.
어디서 죽었어?
<laughs> 짜증나. 뛰어.
빨리 오라니까요.
어, 애들 먹었다.
왜? 늦게 늦게 왔어?
나 빨리 오라니가 저것 때문에 몰랐어.
뭐, 뭐 때문에 빨리 오라? 한번 들어보자 그래. <laughs> 뭐 때문에 빨리 오라는 줄 알았어?
일 번, 일 번 일렉트라가 성격이 급해서.
아니 뭐.
뭔지 너무 궁금하다. 어.
이 번 이제 시간이 부족할까봐.
어, 이 번.
근데 이러나 저러나 빨리 안 와서 걸린 거잖아.
어.
어. 왜 빨리 안 왔어?
탐하고 있었어.
탐하고 있었지.
탐하고 있었다고?
어, 마나 없었어.
루비 여왕이래.
야, mana가 없었다고?
탐하고 있냐? 마나 찬 거잖아, 바보야.
내가 뚫고 가면서 마나 떨어진 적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아니, 아까 그랬어. 아. 왜 이래? 왜 안 들어가, 힐이?
안 했으니까 안 들어가지. 당연한 소리를.
아니, 아니.
시계 해야지.
단, 단축키가 왜 안, 안 먹히냐고.
어, 맨날 핑계.
아니, 그 진짜 그래, 진짜, 진짜, 진짜.
나 간다.
어, 뭐야.
안녕.
바이.
바이, 바이.
내가 이불 덮어줄게.
아, 너무 싫다.
내 자신이?
<laughs>
쫑?
네, 우리 깨진 거 내일 십이 단으로 가자. 나 루비만 포탈이 없어.
아, 그래요?
알았어.
내일 제목은 루비 여왕으로 해줘요.
<laughs>
빨리 와라.
어.
응.
용 어딨어?
어! 아이씨.
칸트.
번.
아, 내가 안 걸리길 바라지 뭐 어떡해. 아, 제발 진짜.
뭐야? 오늘 왜 잘해? 플로렌님?
뭘 잘해요. 아까 죽었잖아. 어, 야, 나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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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사라졌냐? 어, 야, 어딨어?
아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아, 나 갑자기, 갑자기 <laughs> 화면기가 사라졌어. 어, 야, 야, 저거, 저 용새끼, 용, 아이, 아유, 용. 아, 진짜 심장이 쫄깃하네.
영, 영한테 용새끼라 그러고 새한테 새새끼라 그러고.
아, 나 말 예쁜 말 써야겠네. 보니까 아이씨가 그냥 입에 붙었더라. 아, 이거 조심해야겠다.
아이씨에서 끊는 게 어디야?
야, 저거.
어, 나이스.
뭐야, 깜짝이야. 나였어?
어. 반응 속도가 느려가지고.
어, 무빙이 느리니까 유도를.
밀어, 거스 밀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왜 이렇게 빨리 잡혔어?
아니, 플로렌님 왜 오늘 잘하냐고.
시돌. 어, 시돌이라니까 겁나 빡킬하네.
아, 시돌이라고? 못 들었어.
폭풍 전사 쟤랑 가까이 붙어있으면 가속도 떨어지는 디버프 걸려.
뭐 별 느낌 못 받았어.
졸라 카리스마 있어.
조용해.
느낌조차 줄 수 없었어. 그 정도 디버프.
나도 이십 퍼 따위는 간지럽다 이거지.
아. 도라이다 진짜.
달달하고.
아, 나 이거 너무 트라우마. 나만 아니면 돼. 아, 왜 나야? 오예. 어, 뭐야? 야, 야!
야, 왜 죽었어?
됐다.
아유, 나야, 씨.
이거 어디야? 방, 방, 방향.
뭐야?
이쪽?
아홉 시.
아홉 시. 오케이.
어, 잠깐만! 와, 씨. 죽을 뻔했다.
야.
몇 번였지 근데?
아.
어? 어, 방금 그 한숨은 진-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?
다행이다.
내가 캐리했다.
아, 뭔.
내가 캐리했다.
안도의 한숨이라고. 아.
어? 뭐야?
아니 근데 이거 원래 저기 똑바이가 땄잖아 문. 이거 플로렌 딸 수 있어?
할 수 있어.
십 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
그치, 그치.
나 혼자 하고 올까? 아, 있어야 돼, 여기는?
전투 중에는 안 되는데요.
<laughs>
알아요. 알아요, 저도.
그래서 아는데 뭘 하고 올까야.
내가 하고 올게.
빨리 와야 된다잉 저거.
어.
십, 구,
아, 조용해봐. 어, 야, 야.
팔.
아, 하지 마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. 야, 저 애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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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. 십, 구, 알았어, 알았어.
하지 말라고.
그러니까 뭐 어디 간지 알죠?
저거 다 따고 와.
알아요.
진짜 알죠?
알아.
한 무리 더 잡아야 돼.
아씨, 애들 났다. 죽었어.
<laughs>
아.